구월 사일 수요일 국민연금 개편안이 발표됐죠. 요번에 이제 정부안이 발표됐는데 그 내용을 한 네 가지 정도 이제 핵심 내용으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정부가 국민연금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 사 퍼센트 인상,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죠. 이천이십오 년부터 세대별 인상률에 따라 사 년에서 십육 년까지 나눠서 사 퍼센트 인상을 완성해 갑니다. 이번 그 개편안 내용 중에 새로운 것은 자동조정장치 도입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이 자동조정장치는 향후 인구구조, 경제상황, 기대수명 등에 따라 연금 인상액이, 연금 인상액을 조정해서 물가 상승률만을 반영하던 현재 방식을 보완하는 그런 이제 장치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고령화 저출산이 워낙 빠른 속도로 이제 진행되고 있어서 인구 구조가 급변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 이 재정 상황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저런 장치를 이제 두고 재정 건전성을 유지해 갈 수 있도록 요렇게 이제 안을 마련하는 것 같습니다. 연금 수급자의 연금 조정 방안이 처음으로 이제 검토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기존에는 항상 재정 고갈 문제가 나오면 가입자, 가입자의 이제 보험료만을 이제 올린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가입자가 나중에 연금을 받을 때 소득 대체율을 좀 낮춘다. 이런 이제 가입자 위주의 이제 정책만 나오고 있었죠. 근데 요번에 자동 조정 장치는 처음으로 연금 수급자의 연금 수급액을 조정하는 방안이 이제 마련이 된 겁니다. 아직 확정된 안은 아니지만 이대로 밀어붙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직장가입자들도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겠지만 특히 지역가입자나 사업주 같은 경우에는 이번 보험료 인상안에 관한 내용 면밀히 살펴보고 아직 이제 이 개정안을 가지고 아마 국회 논의도 거쳐야 될 거고 뭐 국민의 합의 뭐 이런 절차도 이제 거쳐야 될 텐데 의견을 적극적으로 개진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이 사 퍼센트 인상하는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사 퍼센트가 그대로 이제 인상이 되지만 사업주 같은 경우에는 본인 보험료도 올라가고 고용하고 있는 고용 인원에 대한 보험료도 전부 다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사업주로 이제 고용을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인상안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앞으로 연금을 오랫동안 내야 할 세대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당연히 이제 여기 개편 내용에 관심을 갖고 이게 너무 기울어진 개편안이 아닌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가지 이제 개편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보험료 인상에 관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소득 대체율을 현행 이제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로 상향 조정한다는 내용입니다. 자동 조정 장치를 도입하고요. 출산, 입대, 그리고 저소득 지역가입자의 지원 방안 등이 이제 좀 확대돼서 지원됩니다. 그 내용들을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국민연금 보험료 사 퍼센트 인상. 아, 이거 생각보다 큽니다. 소득의 사 퍼센트를 더 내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뭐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소득의 구 퍼센트를 내고 있죠. 그러니까 백만 원을 벌고 있으면 구만 원을 보험료로 내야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십삼만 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백만 원이라고 하면 그렇지만은 만약에 사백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얼마가 늘어나나요? 사백만 원이면 현재 삼십육만 원에서 오십이만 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물론 상한이 적용되기 때문에 아마 뭐 일정 수준까지만 오르면은 그 이후로는 보험료가 더 이상 오르진 않는데, 아, 이 사 퍼센트 이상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큽니다. 이십 대신에 이제 뭐 이걸 한 번에 이제 뭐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하는 게 아니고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가입자의 나이, 그러니까 이거는 세대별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이제 네 단계로 구분해서 보험료율을 이천이십오 년부터 일 년에 최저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까지 착용, 차등 적용해서 인상을 이제 해나갑니다. 이십 대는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십육 년간 인상을 하게 되고요. 삼십 대는 영 점 삼삼 퍼센트씩 십이 년간 인상해서 사 퍼센트를 이제 올리게 됩니다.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씩 팔 년간 인상을 하게 되고, 오십 대는 일 퍼센트씩 사 년간 인상하게 됩니다. 아, 뭐 물론 이제 시간을 좀 나눠서 한 번에 올리는 부담을 좀 완화시키는 이런 부분은 아, 뭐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십삼 퍼센트가 적용되는 부분은 뭐 달라지진 않습니다. 시차가 좀 더 생길 뿐이죠. 그래서 이십 대는 이제 이천사십 년이 되면 십삼 퍼센트가 되고요. 삼십 대는 이천삼십육 년이 되면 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사십 대는 이천삼십이 년, 오십 대는 이천이십팔 년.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오십 대 초반에 걸려 있어가지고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십삼 퍼센트를 적용받게 됩니다.
오십 대는 당장 내년부터 이제 일 퍼센트씩 올라서 이천이십팔 년부터 소득의 십삼 퍼센트를 국민연금으로 내야 합니다. 아, 시차는 있지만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뭐 일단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 부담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늘어나니까 뭐 그게 체감상은 좀 덜 할 것 같은데, 저같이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 사 퍼센트 인상을 뭐 모두 부담해야 되니까 이게 부담이 안 될 수가 없죠. 아, 특히 이제 자영업자, 기업과 같이 이제 직원을 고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어, 사업주 부담분 이 퍼센트가 이제 가중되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사업체에는 굉장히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원들의 보험료 인상분 중 절반은 고용한 사업장에서 부담해야 하는데, 이 고용 인원이 많으면 당연히 이제 부담이 되겠죠. 이게 뭐 향후에 고용을 좀 줄여야 되거나 뭐 이런 것들로 또 이제 어떤 그런, 아, 그런 실업률이나 이런 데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런 것도 좀 울, 우려가 됩니다. 자영업 경기가 지금 완전 바닥이, 바닥이죠. 가뜩이나 이제 경기도 바닥인데 울고 싶은 아이 뺨 때리는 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유, 정말 요즘 그 길 다니다 보면은 어우, 임대 엄청 붙어 있고, 아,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마-, 뭐 만나면 힘드시죠라고 물어보기도 어려운 것 같아요. 너무 힘드시니까. 아, 뭐 이렇게 적용 예시는 되는데 뭐 간단합니다. 이십 대가 삼십 대에 진입하더라도 기존 이십 대 인상안을 그대로 적용한다는 내용. 그리고 미가입한 경우 현재 이천십 년생이 어, 이천삼십 년에 이제 가입하는 경우에는 이십 대 보험료율 십 점 오 퍼센트부터 이제 또 단계적으로 인상해 갑니다. 그러니까 가입할 당시에 이제 뭐 만약에 이십 세가 딱 되는 적용받고 있는 요율 그대로 이제 적용이 되는 겁니다. 뭐 이건 별도로 사실 설명도 필요 없는 부분이죠. 소득 대체율은 사십이 퍼센트로 상향 조정됩니다. 근데 이제 말이 상향 조정이지 원래 어, 국민연금 개편안에서 나왔던 뭐 국민안하고 그 여당안, 야당안 이 전체를 다 토탈해서 정부안이 제일 낮은 소득 대체율로 이제 뭐 지금 어, 개편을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퍼센트 상향 조정이라고 하지만은 원래 이제 개편대로 하면은 요, 그 보험료율 사 퍼센트 인상하면서 소득 대체율은 오십 퍼센트까지 올리기로 했었는데 이걸 사십이 퍼센트까지 이제 낮추게 된 거죠. 그래서 국민연금은, 어, 뭐 도입 당시 칠십 퍼센트, 소득 대체율 칠십 퍼센트에서 계속 이제 낮아져 가지고 원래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단계적으로 낮춰가지고 사십 퍼센트까지 낮추기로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보험료율이 인상되면서 사십이 퍼센트를 유지해가는 걸로 요렇게 이제 결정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개편안에서 보험료를 올리는 대신 소득대체율을 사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하는 거. 아, 근데 뭐, 바, 뭐, 내야 될 입장에서는 사실 보험료 인상 안 하고 소득대체율도 뭐 좀 낮아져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굳이 소득대체율을 찔끔 올리면서 보험료를 또 대폭 인상하는, 아, 이런 상황이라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오십 대에 적용되니까 인상률은 뭐 일 퍼센트씩 이제 사 년 후면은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건 부담이지만 소득대체율은 그래도 오십 점 육 퍼센트를 적용받게 됩니다. 근데 현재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 인상에서 이제 십삼 퍼센트 보험료율을 오랫동안 내기도 하지만은 소득대체율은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거의 이제 가장 낮은 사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가장 낮은 이제 소득대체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하, 뭐 괜히 좀 뭐 미안한 마음도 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물론 아, 앞으로 뭐 건강보험료를 더 오랫동안 내야겠지만은, 아, 이런 부분은 뭐 좀 항상 아들 세대, 딸 세대한테 미안한 마음이 좀 드는 거는 어쩔 수 없네요. 국민연금 개혁안에서는 자동 조정장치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 중 이십사 개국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자동 조정, 조정장치란 인구 구조 변화와 경제 상황 등과 연동해 연금액을 조정하는 장치입니다. 지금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연금액을 매년 이제 물가 상승률만큼 조금씩 올려주는 요것만 이제 적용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인구 구조 변화와 경제 상황 등을 고려해 갖고 뭐 그런 상승률을 좀 뭐 좀 줄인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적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물가, 소비자 물가 변동률에 따라 연금액을 매년 조정해서 실질 가치를 보존하고 있었죠. 그런데 인구나 경제 상황에 따라 연금액을 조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뭐 지금 저출생 고령화 너무 심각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동해가지고 연금 인상액을 조정하는 장치를 도입하는 걸로 지금 이제 검토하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추진될 것 같습니다. 안 할 이유도 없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상황은 보험료를 올리고 뭐 이런 것도 소득 대체율 낮추고 이걸로만 지금 조절할 수, 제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뭐 결국은 연금 수급 받는 분들의 연금액을 조정하는 장치가 없으면 앞으로 장기적으로 이제 이걸 유지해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앞으로 이제 상황에 따라 수급자의 연금액을 일정 부분 조정하는 근거를 이제 마련해 두겠다라는 이제 의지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출산 크레딧 확대하고 군 크레딧 확대하고 저소득 보험료 지원 확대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해당되시는 분들은 내용을 좀 보시면 되는데, 뭐 첫째 아이, 뭐 둘째 아이부터 원래 적용되던 출산 크레딧 적용을 첫째 아이부터 적용한다는 거.
그래서 기존 둘째 아부, 셋째 아부터 이렇게 적용을 했는데 첫째 아부터 십이 개월 적용을 해준다는 거. 그리고 군 크레딧 같은 경우에 기존 육 개월인 일정, 어, 인정기간을 군 복무기간 등을 고려해서 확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 육 개월 인정하던 걸 군 복무기간 전체로, 어, 확대해서 이제 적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소득 지역가입자에게 최대 이제 십이 개월 동안 보험료의 절반을 지원해왔죠. 그런데 요 이제 그 요것도, 어, 현행 이제 재산 기준, 뭐 종합소득 기준 요것, 요것도 이제 좀 변경되고, 그리고 최대 지원하는 개월수가 십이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음, 뭐 지역가입자고 소득이 좀 낮아지신 분들은 요 부분을 꼭 이제 확인하고 공단 쪽에 한번 문의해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내가 지금 소득이 낮아서 국민연금 내는 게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어떻게든 꾸역꾸역 내려고만 생각하지 말고 공단에 연락해서 아, 나 지금 사업이 어렵다, 그래서 소득이 떨어졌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보험료 내기 너무 힘들다라고 울면 결국에는 방법을 찾아줍니다. 반드시 이제 그거는 한번 꼭 연락해 보세요. 연금 내기 힘드신 분들은. 그러면 이제 전년도보다 소득이 낮아졌다는 뭐 이런 것들이 증빙이 되거나 어쨌든 뭐 그런 게 인정이 되면 지금은 이 지원 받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이번 개편으로 보험료, 소득대체율 인상 및 자동조정장치 도입에 관한 내용 외에도 국가가 국민연금 지급을 보장하는 내용을 법에 명시하도록 법률을 개정하는 요 내용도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의무가입 상한 연령을 만 육십사 세로 상향하고 수급 개시 연령과 일치시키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아, 요거는 좀 제 입장에서는 좀 절망적입니다. 이건 뭐 육십오 세로 이제 수급 개시 연령이 늘어난 것도 좀 억울한데, 아, 지금은 이제 의무가입 상한 연령을 육십사 세까지 늘리면 이제 육십에 은퇴도 못한, 물론 이제 은퇴 제도하고 요거는 이제 같이 아마 개편이 될 텐데, 아, 그렇다 하더라도 육십사 세까지 내고 육십오 세부터 받으라는 거는 좀 가혹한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보험료를 십삼 퍼센트까지 올려놓고. 아, 요 부분은 아무튼 뭐 제가 내는 동안 아니면 이제 뭐, 뭐 그때 동안은 좀 안 됐으면 하는 방안이, 말, 마음이 있는데 기다려 봐야겠네요. 결국 국민연금 가입자 입장에서는 보험료 올리고 더 오래 내는 방식으로 개편되기 때문에 젊은 세대 부담은 앞으로 점점 커지게 됩니다. 어쩔 수 없죠. 앞으로 줄어들 아이들, 늘어날 노인, 노인을 생각하면 이번 개편 역시 뭐, 뭐 그래도 이제 단시간은 아니겠지만은 아주 오랫동안 이 제도를 유지하기 위한 영구적인 방편은 아닙니다. 임시 방편이죠.
자동조정장치 도입은 연금 수급자 연금액을 조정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것으로 향후 수급자의 재정 고갈에 대한 부담을 이제는 가입자와 수급자가 나누게 되는 요런 부분이 이제 도입되는 거, 요 부분은 뭐 제 생각에는 이제 서로 고통을 나눠야 되는 부분에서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그 개편 내용에 대해 살펴봤는데 아직은 이제 개편안이 나온 거지 확정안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확정되기까지는 아마 국민 의견도 수렴할 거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절차가 있을 텐데 뭐 본인이 이제 본인 생각과 많이 다른 부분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이제 의견 개진을 검토하셔야, 의견 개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이만 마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 부탁드립니다.